안녕하세요. 강남 레옹치과 대표원장 김영삼입니다. 오늘부터 저희 강남 레옹치과와 치과의사 김영삼에 대한 어떤 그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. 우선 저희 강남 레옹치과의 넓고 쾌적한 데스크를 보십시오. 이렇게. 아, 우리 이재희 실장님, 저희 강남 레옹치과의 기둥입니다. 저희 지금 일한 지가 칠 년 다 돼가지, 어, 저희 핵심 이거 에이스 에이스. 사실은 근데 낙하산. 저희가 친척, 친척. 제 친척이라 이 자리에 탁 꽂아놓는 겁니다. 사실 그래서
아니, 낙하산이라뇨. 낙하산은 좋은 직업을 줬을 때, 그게 정말 얻었을 때, 그게 정말 낙하산이죠. 저는 이렇게 직권이랑 월급을 주는 게 낙하산이라는 표현이 조금 안 맞다고 보거든요. 가게도 보시면 저랑 원장님이랑 여기까지인데 사이 이렇게 나가는 관계도가 있어요. 이거는 사실상 이모까지와 이모부는 막 이혼을 하겠다? 그러면은 사실상 친척이 아니지 않을까.
친척이 아니라니. 참, 이거 보세요. 저희 가계도. 아까 우리 그 이재 실장이 그린 가계도인데 쭉 보세요. 이게 이 정도면 이거 제대로 된 연결고리입니다. 그리고 아까 상관이 없다고 그랬죠, 사람? 상관이 없기는요? 제가 왜 상관이 있냐? 우리 고조 할아버지 성함이 김, 상, 관, 관인데, 아, 제가 한글 운동하고 있다는 걸 깜빡했네. 아, 네. 아, 그래서 한글 운동하고 있다가 김상관, 예, 저희 할아버지, 고조 할아버지 이 함자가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상관이 없을 수가 없어요. 우리는 다 상관이 있는 겁니다. 그리고, 예? 보세요. 저희가 친척이 아닙니까? 뭐가는 관계가 아니에요. 이 정도면 친척이죠. 그렇지 않습니까? 좋은 일자리를 아무래도 자기도 좀 이렇게 낙하산으로 들어오는 게 좀 부담스러우니까 저런 표현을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. 훌륭한 경영이라는 거는 이게 직원 관리가 중요합니다. 이 모든 직원을 골고루 사랑할 수 있는 그것도 하나의 능력이거든요. 아유, 우리 엄혜선 대리를 내가 깜빡했네. 우리, 우리 엄혜선 대리입니다. 아, 이거 뭐 열심히 잘하고 있고. 그 일한 지 한 일 년 다 돼가는 것 같아. 그지? <laughs>
엄혜선 대리라니요? 저 염혜선 팀장이에요. 지금 일 년도 아니고 오 년이 돼가는데 아직도 이름도 모르고 본인이 승진시켜놓고 아직도 대리라고 알고 있는 건, 아, 이제는 좀 모른 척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는 좀 멍청한 것 같아요.
저희 강남 레옹치과 데스크에서는 환자가 없다고 노는 게 아닙니다. 우리 환자분들이 어떤 진료를 어떻게 잘 받을 것인가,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공부하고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 훌륭한 직원들과 함께하는 저는 얼마나 행복합니까? 그죠? 이제부터 우리 강남 레옹치과를 저와 함께 쭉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